남김없이 그늘이다. 네가 없는 모든 불도 남김없이 이루리다. 마음속에 모든 중생 남김없이 건지리다. 마음속에 모든 번뇌 남김없이 끊으리다. 마음속에 모든 법문 남김없이 배우리다. 마음속에 모든 불도 남김없이 이루리다. 바른이 김영래 삼보 시방세계 부처님께 귀하고 시방세계 항상 계신 달마님께 귀하고 시방세계 항상 계신 승보님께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정산법주는 달마 달마 사바바바 수도하몸 사바바바 수다 달마 달마 사바바바 수도하몸 사바바바 수다 사바바바 수도함 계단지는 몸 바라 노하로 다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몸 바라 노하로 삼마야 바라베사야 홈 바라 노하로 다가다야 삼마야 바라베사야 옴근단지는 옴난다 난다바리 사바홈 난다 난다 나지나지 난다바리 사바홈 난다 난다 나지 나지 난다바리 하정법계지는 나자색성뱅 공저민염지 어피계명저 신지어정산지는 동독계무량 성가차자문 나무삼만다 못하나 함남 나무삼만다 못하나 함남 나무삼만다 못하나 함나.
인등 그러니까 인등 나 해자시고.
오늘 문 닫나 이거.
아,
아, 집에
안 그
아, 잠깐만. 아니,
변경.
라 불타 부정강리 임법해나 아무달마부 부정강림법해 나무 성가부 부정강림법 소청지 나무보보저리 가리다리 나탕하다야 나무보보저리 가리다리 나탕하다야 나무보보저리 가리다리 다탕하다야. 부처님 오신 날 축시. 밤하늘의 밝힘은 달의 밝음이 으뜸이요, 한낮의 밝힘은 해의 밝음이 으뜸이며, 시방세계를 밝힘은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으뜸이라. 시방세계 가장 높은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시어 온 세상 비추심은 중생의 온갖 괴로움 없애주시기 위함이며, 하늘리 하늘나래 모두 다 존귀함을 알리기 위함이라. 해가 솟아오르면 온갖 꽃들 피어나듯 부처님 해 세상에 태어나심은 모든 만물 성근의 꽃 피어 열리게 하고 그 꽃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하기 위함이라. 해가 떠오르면 온갖 만물이 자기 존재를 확인하듯 부처님의 해 세상에 나투심은 한량없는 중생들 보리대에 들게 하시네. 스스로 갖가지 선한 원 세워 불세계를 성취케 하시며 모나거나 둥글거나 낮거나 높거나 모두 부처 이루도록 하기 위함이라. 우주만상에 홀로 존귀하신 부처님, 부처님 해 세상에 나투시어 그 찬란한 빛 시방에 두루 비추심을 찬탄하고 예경하옵니다. <clears throat> 꽃을 올려 청하옵고 꽃을 올려 청하옵고 꽃을 올려 청하옵나이. 부처님께 옵서는 시방세계에 두루하시어 온갖 들을 있게 하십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이곳 불광사 이곳 청정한 도량에 모신 불자들로 하여금 모두 깨달음을 얻게 하여 지다. 흔자지는 옴 바라미나야 사바옴 바라미나야 사바옴 바라 미나야 사바. 여건만다라 선송정 법계지는 옴나몸 나몸 나몸 나모 옴 공양 시방삼세불 용공해장요만법 감찰단하건성내 원소의 납수 원소의 납수 원소자비의 납수 아 나이열제장 근성육구 공양지주원수장 사지지변망유삼보득사가지 나무시방불 나무시방법 나무 시방성 나무 시방불 나무 시방법 나무 시방이 무량기등 차제광명승묘령 변신신원 남항살바다탕 아타바로기제홍 삼마라 삼마라 홈 남항살바다탕 아타바로기제홍 삼마라 삼마라 옴 시감도 소지는 나무 소로바야 나탕하다야 다냐타 옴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사바 나무 소로바야 나탕하다야 다냐타 옴 소로 소로 바라 소로 바라 소로 사바하 일자수릉간지는 옴밤바 한밤 옴밤바 한밤 옴밤바 한밤 유해지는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밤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밤 나무 사만다 못다나 옴밤.
자, 오늘은 부처님 예경을 육법공양으로 하겠습니다. 자, 모두 스님 따라서 육법공양은 향공양, 등공양, 차공양, 과일공양, 꽃공양, 미공양을 말합니다. 예. 마지막에 다 함께 오직 바라옵건대는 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먼저 향공양. 불기 천오백육십팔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해탈의 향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개정에 참다운 향기 하늘까지 피어올라 삼천대천 세계까지 막게 퍼져가옵소서. 시주의 경건한 정성 향로에 서리어서 사르는 이 순간 온 우주에 널리 퍼져 성스러운 이 향기로 이 세상을 밝히옵고 중생들의 학업이 소멸되어 해탈의 선정에 어서 올라지다. 다 함께 오직 바라옵건대 싯달타 태자이시여 이 향공양을 받으소. 반야의 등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등불이 자신을 녹이면서 어둠을 밝혀주듯이 부처님의 지혜광명 시방세계 무명중생 도로 밝혀 지혜의 마음 등불 저절로 얻어지다. 제가 이제 스스로 등잔이 되어 온 누리를 두루 밖에 비추오니 중생들의 어두운 마음 빛이 되어 악업은 멸하고 복덕이 무량하여 반야의 대지혜에 어서 올라지다. 오직 바라옵건대 싯달타 태자이시여 이 연등 공양을 받으소. 일심정례하옵고 지극한 정성으로 감로차를 올립니다. 백가지 찬니까 꽃술을 모아 높은 산 석간수를 옥사발에 다렸으니 어둠이 부서지고 꿈속에서 깨어나 혼돈과 미혹을 씻어내어 조주스님의 깨침을 알게 되어지다. 시방세계 부처님과 청정한 미묘법과 해탈하신 승가에 감노 청정한 차를 공양하오니 공덕무량하여 선정의 맑은 차에 지혜광명 들이우사 일체 중생 모두 함께 성불하여지다. 오직 바라옵건대 싯다르타 태자이시여 이 차공양을 받으소. 보리의 과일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어려운 고난 속에서 향기롭고 맛있는 열매를 맺은 과일나무처럼 휘없이 존귀하신 부처님이시여 저희가 지은 공덕 바라는 마음 없이 모두 이웃에게 회향하나이다. 이러한 인연으로 부처님 부사의한 덕과 지혜로서 일체 중생 보리도를 이루게 하여지다. 오직 바라옵건대 싯다르타 태자이시여 이 과일 공양을 받으소. 마한행의 꽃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여 올립니다. 이 세상 만물 가운데서 가장 아름답고 향기로운 꿀처럼 저희도 각각 다른 성품 다른 모습을 지니나 거룩하신 부처님의 제자로서 만해의 선덕을 이루어 불국정토에 아름다운 꽃을 피어 장엄하게 하여지다. 오직 바라옵건대 싯다르타 태자이시여 이 꽃공양을 받으소. 지극한 정성으로 선열의 쌀을 예경하여 올립니다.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스며 있고 한 톨의 곡식에도 일체 중생의 무한한 공덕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부처님 전에 백미로서 정성껏 공양 올리오니 공덕 시방세계 회향하여 선열의 큰 바다 이루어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미공양을 받으소.
은희 차공동 도구버 일체하든 여중생 상생극락궁 동견무량수 개공 성도 공양지는 오마하나 삼바바바라 오모마하나 삼바바바라 오모마하나 삼바바 바라홈보 해양지는 옴 삼마라 삼마라 민만다 사르마자 그라바라 옴 삼마라 삼마라 민만다 사르마자 그라바라 옴 삼마라 삼마라 민만다 사르마자 그라바라 홍금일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부처님 오신 날 연등기도 동참발언 제자손 성취지는 옴 안목하 살바다라 산다야 십이호모 만목하 살바다라 산다야 십이호모 만목하 살바다라 산다야 십이옴 북을 지는 호로호로 사야 목해 사바하옴 호로호로 사야 목해 사바하옴 호로호로 사야 목해 사바 잘지신영가수지대 중수가 흠진 고공가량 분각의 무릉진설을 불고 아무 삼계도사 산생자보 시야본사 서가문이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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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 서가문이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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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문니불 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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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서가 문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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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문니불 서가 서가 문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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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 문니 서가 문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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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서가 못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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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서가 못니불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 응모비세간소요 아진견 일체무유협불자와 일신김영정내. 어, 지금까지는 삼 일간 여러분들 가족 축원을 모두 했는데 오늘은 관등 축원, 등 축원을 하겠습니다. 강아지 축원 가져오세요.
스님 등축원은 저녁에 하시고 이걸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그거 다 가져오세요. 불 켜세요.
스님 저도
예, 우리 도와줘 고사님께서 그냥 오늘 또 가족 축원을 하고 저녁에 일곱 시에 등불 켤 적에 등 축원을 하겠습니다. 아하, 안고 시방삼세 재망중중 무진삼보자전불사자비 허서증명상내소수 공덕의 해양 삼처십원만 헌화금차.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안 찍어도 돼. 이거 죽어요. 헌화금차.